우리의 믿음이 날로 깊어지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를 붙드시는 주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는 우리의 삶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잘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무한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유한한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이기도 하고, 가까이는 2000년, 또 멀리는 2500에서 3000년 전의 글을 2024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그때 당시의 문학의 방식이나 표현 등을 이해할 때 좀 생경한 것이 많기 때문에 성경을 읽을 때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성경을 오늘날 사람들이 잘 읽을 수 있도록 성경 말씀을 조금 쉬운 단어로 바꾼다든지 오늘날에 맞는 상황에 맞게끔 바꾸는 현대인의 성경이라든지 유진 피터슨 목사의 메시지 성경이라든지 여러 성경을 번역하는 방법들로 우리가 성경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이나 단어 그리고 그 문맥을 오늘날 우리가 쉽게 이해하는 방법으로 바꿔준다고 해서 우리가 성경을 잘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은 과학 교과서나 역사 교과서가 아니라 구원의 진리를 담고 있는 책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쉬운 책으로, 아무리 쉬운 말로 적어두었다 해도 이 구원의 진리를 이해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성경의 진리를 이해하게 하는 것, 그리고 그것을 믿어지게 하는 것, 더 나아가 그렇게 살아가게 하는 것, 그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가 이해가 되고 나의 구원을 깨닫게 되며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렇게 살게 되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진리를 알려주시는 분, 그렇게 살도록 용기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여금 진리를 이해하게 해주신다면 우리는 어떤 일을 해야 될까요? 일단 성경을 펴야 됩니다. 여러분의 성경책의 자리는 어디입니까? 여러분의 성경책의 자리. 제가 봤을 때 좋은 자리는 잘 모르겠고 가장 안 좋은 자리는 있습니다. 바로 자동차 대시보드 아니면은 <laughs> 여기 뒷자리입니다. 이제 이게 바싹 익었어요, 성경책이. 그래서 <laughs> 부스러지기도 하고 뭐 색이 바라기도 합니다. 성경책이 거기 있으면요, 괜히 교통법규 위반할 때 눈치만 보이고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책은 여러분 손이 잘 닿는 곳에 두십시오. 이 성경책을 일단 펴시고 일단 읽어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을 잘 이해하려면 이거를 많이 읽지 말고 성경책을 잘 읽어야 됩니다. 잘 읽는다는 것은요, 이 성경책의 맥락을 조금 파악해가면서 조금 미루어 살펴가면서 성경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대한성서공회 총무를 지닌 민영진 목사라는 사람이 이런 글을 쓴 적이 있습니다. 맥락을 떠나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대표적인 두 가지 본문 구절이 있다. 한 가지는 사도행전 10장 33절 말씀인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게 가게에서 식당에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사실은 고넬료에게 베드로가 말씀을 전하려고 고넬료에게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고넬료의 집에 베드로가 갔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환영하는 그런 말씀이죠. 그러니까 손님을 받아들이는 가게의 주인이 쓸 말씀은 아닌 거죠. 또 다른 말씀이 한 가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욥기 8장 7절의 말씀입니다. 무엇인지 잘 아시지요? 내 시작은 미약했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이것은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도 아니고 욥의 말도 아닙니다. 이것은 사실은 욥의 친구 중 한 명인 빌닷이 고난을 당한 욥에게 하나님이 틀렸겠냐? 하나님은 틀리지 않으시다. 너가 뭔가 잘못한 게 있겠지. 네가 회개하면 지금 너의 회복은 조금 작겠지만 네 나중은 심히 잘 회복될 거야 라며 사실은 욥을 비꼬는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들어서 아무거나 얘기하는 거죠. 사실은 이런 욥의 친구들의 말은 나중에 가면은 하나님께 꾸중을 받기도 합니다. 이런 오류들을 피하려면 그 성경을 읽을 때 그 성경의 맥락을 잘 살펴서 읽어야 됩니다. 우리 말도 그렇지요. 제가 어릴 때 우리 시골교회 권사님들이 아이고 못났다 우리 몬순이 이러면은 제가 못났다는 겁니까? 아닙니다. 예쁘다는 거겠죠. 네, 저는 못나지 않았기 때문에 속지 않았습니다. 예. 그리고 뭐 예를 들어 제가 지금 나이 먹고 철없는 행동을 예를 들어 합니다. 막 구두 꺾어 신고 오고 어머니한테 반찬이 짜다 하고 이러면은 아버지가 뭐라 하겠습니까? 아이고 나이 먹고 잘한다 잘해 라고 하죠. 잘하는 겁니까? 아이고 아버지가 잘했다 했어. 잘 나이스 하고 나무에다가 잘한다 잘해 적어서 집에 붙여놓으면 정말 그거는 맥락을 잘못 이해한 거죠. 이 말처럼 성경 말씀도 그 맥락을 따라서 그 맥락이 그 자리에 있을 때 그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잘 살펴보아야 됩니다. 오늘 말씀도 요한복음 전체의 맥락에서 우리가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위험한 말씀입니다. 요한복음은 여러분 크게 나누면 12장까지 예수님의 공생애와 공생애에 따르는 많은 기적들, 그리고 거기에 등장하는 많은 인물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13장부터 17장까지는요, 이제 그 많은 사람들, 소란들이 싹 사라지고 예수님과 제자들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설교하는 내용이다 라고 해서 고별 강화라고 합니다. 13장부터 17장까지를요. 그래서 13장 시작은 예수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가야 할 때가 된 것을 아시고 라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것을 시작으로 제자들에게 마지막 설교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17장까지 이제 설교와 기도를 마치시고 나서 18장부터 끝까지 이제 예수님의 잡히시는 일, 수난받는 일, 부활하시는 일, 제자들이 파송되는 일, 그런 일들이 요한복음 안에서 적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맥락에서 읽어야 된다. 오늘 특별히 이 말씀을 이런 요한복음의 맥락에서 읽어야 된다는 이유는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신다라는 이 말씀만 떼어서 읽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하나님은 우리가 아이처럼 떼를 쓰면 뭐든지 주신다라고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착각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우리 기독교에서 가장 조금 경계하고 있는 기복신앙을 공고히 하는 본문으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말씀에서 또 이 하나님 예수님께서 구하라, 무엇이든지 주겠다라고 했을 때 이 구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이 맥락 속에서 읽어야 합니다. 이 말씀은 철저하게 13장부터 17장까지 예수님이 하시고 싶었던 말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전해주고 싶었던 말씀, 그 말씀과 맥락에 연관시켜 읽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강조하는 것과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무슨 연관이 있는지를 살펴보아야 됩니다. 이거 한번 오늘 말씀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누가 되게 반짝반짝하는 것 같아요. <laughs> 무엇이든지 구하는 대로 주리라 라는 말씀은 사실은 14장이랑 15장에서 먼저 나옵니다. 15장에는 우리가 잘 아는 포도나무 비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본문 16장까지의 본문이 사실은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13장부터 17장까지의 이 고별 강화의 가장 가운데, 가장 중심에 있는 말씀입니다. 왜 중요한 거는 가장 가운데 조심스럽게 보관하지 않습니까? 사실은 13장부터 17장까지를 다 읽어도 좋지만 이 말씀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고별 강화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15장부터 16장까지를 잘 읽는 것으로도 고별 강화에 대한 예수님의 그 뜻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오늘 15장부터 16장까지를 좀 잘 살펴보고자 합니다. 포도나무의 비유를 읽으면 포도나무 비유의 핵심은 이겁니다. 하나님은 농부시고 예수님은 포도나무고 그리고 우리는 그 나무에 달려있는 가지이다. 농부와 포도나무와 가지의 목적, 그것은 한 가지입니다. 바로 좋은 열매 맺는 것입니다.
포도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는다면 그것은 농부에게도 포도나무에게도 가지에게도 큰 기쁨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예수님과 우리의 기쁨이 같을 때, 그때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하나님 안에 계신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과 우리는, 그리고 하나님과 예수님은, 그리고 예수님과 우리는 같은 기쁨으로 묶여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우리 가지가 열매 맺는 것을 우리의 기쁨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열매를 맺기 위해 가지에 붙어 있는데 우리가 그 열매 맺는 것을 포기하거나 아니면 우리가 다른 것을 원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늘 성경 말씀에서는 사람들이 모아서 불에 던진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우리 안에 예수님의 말씀이 거한다면, 그렇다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즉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어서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할 때 주님의 열매를 맺는 일에 필요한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맺게 되리라 하는 말씀이 이 포도나무 비유의 핵심입니다. 아무거나 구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의 안에 예수님을 모시고 우리의 기쁨이 하나님의 기쁨과 같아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주님께 구하면 주님께서 주신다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안에 주님께서 거하신다면, 말씀대로 우리 안에 예수님께서 거한다면, 또 오늘 성경 15장에서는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한다면 우린 주님이 허락하실 만한 것들, 또 주님을 모신 사람답게 아마 하나님께 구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무엇인가를 주님께 구하신다면 하나님을 모신 사람답게 하나님께 구해 보십시오. 그렇다면 주님께서 채워주시리라 믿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은 농부, 예수 그리스도는 나무, 우리는 가지. 그러면은 열매는 무엇일까요? 비유죠. 하나님은 농부에 비유되고 예수 그리스도는 나무에 비유되고 그리고 우리는 가지에 비유됩니다. 그러면 열매가 상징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전체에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요한복음의 고별 강화에서 예수님께서는 줄기차게 얘기합니다. 사랑하라고. 제자들의 발을 닦는 사랑으로부터 13장이 시작되어서요. 13장을 조금 더 읽다 보면 31절부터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줄 텐데 이 계명은 바로 서로 사랑하는 거라. 그리고 이 계명을 잘 지키는 사람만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며 아버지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별강화는 아니지만 요한복음 3장 16절 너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시죠.
사랑을 맺을 수 없는 우리가 그리스도를 본받아 사랑을 맺게끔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우리를 멸망시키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서로 사랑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우리가 사랑을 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하나님의 열매입니다. 그러면은 예수님의 열매 또한 우리가 사랑을 하는 것이고, 가지인 우리가 간절히 바라야 되는 것도, 우리가 맺길 원하는 것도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신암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과 연관되어 있습니까? 여러분의 일상은 얼마나 하나님과 연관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의 기쁨이 정말 여러분의 기쁨이고, 하나님의 목적이 여러분의 삶의 목적이며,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시며 그 사람들이 살았으면 하는 그런 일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까? 잘 살아가고 있다면 계속해서 그렇게 살아가길 바라며, 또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면 그런 삶을 바라고, 그렇게 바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무엇이든지 주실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농부와 나무와 가지는 같은 기쁨을 누리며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기쁨을 쫓고 있습니까? 무엇을 쫓으며 살아가고 있으세요, 여러분? 어떨 때 요즘 기쁨을 느끼십니까? 여러분이 느끼는 기쁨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습니까? 이제 오늘의 본문까지 드디어 왔습니다. 16장까지 왔네요. 하나님의 기쁨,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직시해야 할 이 한 가지 사실은 16절에서 24절까지 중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기쁨과 세상의 기쁨은 다를 수 있다. 그리고 더 넘어서 다를 수 있다 수준이 아니라서 하나님의 기쁨은 세상에서의 아픔과 고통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기쁨과 하나님의 기쁨은 질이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독일의 본회퍼라는 목사는 기쁨에 대해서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참된 기쁨은 명랑하고 평화로운 곳에서뿐 아니라 어쩌면 당신이 바라는 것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곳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모든 상황 가운데 그분의 사랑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할 수만 있다면 마음껏 기뻐하십시오. 오늘 본문에서 근심이라고 번역되는 헬라어 루페는 이런 영적인 고통, 그런 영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사실은 이런 육적인 정말 핍박까지 포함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고통을 지나야, 그 고통을 넘어서야 우리가 기쁨을 느낄 수 있다라고 하십니다. 그 고통에 대해서는 마치 비유하시기를 출산과 같다라고 비유하십니다. 저는 아마 평생 겪어보지 못했고 앞으로 겪어볼 수도 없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참 아이를 가지고 있으면 여러 가지 불편함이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 아이를 품고 있는 그 아이에 대한 기대로 그런 불편함과 어려움들을 견뎌낼 수 있고, 그 아이가 세상에 나오게 되면 그 기쁨으로 인해서 지금까지 있었던 고통일랑 기억나지 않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면 그것에는 많은 고통이 수반되겠지만 주님의 말씀을 따를 때 우리의 삶으로 그 열매를 맺게 되며, 그리고 우리가 그 사랑이라는 열매를 맺게 되면 우리에게 있었던 주님을 따르며 생겼던 고통일랑 정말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의 큰 기쁨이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찾아온다라는 말씀을 오늘 말씀하고 있으신 겁니다. 포도나무 비유 안에서 우리 안에 예수님의 말씀이 있을 때 우리가 구하는 모든 열매를 주님께서 이루시리라 하신 것처럼 16장에서 말하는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해야 되는 것, 그것 또한 15장에서의 것과 같습니다. 정녕 우리 안에 예수님의 말씀이 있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에 걸맞는 것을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들, 주님의 기쁨을 위해 구하는 모든 것을, 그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주시고 그것으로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신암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쁨과 하나님의 기쁨이 닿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원하지 않은 상황에서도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하는 마지막 고별 강화입니다. 이 강화의 끝은 이렇게 나옵니다. 17장 18절에서 19절. 제가 오늘 성경 말씀을 좀 많이 읽죠. 저는 성경 닫으면 어릴 때 큰일 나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계속 펴놓고 했는데 17절에서 18절에서 19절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고별 강화를 하시는 목적이 17장 마지막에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사람들이 사랑을 알게 한 것처럼 주님의 말을 품은 사람들이 이제 각자의 삶으로 나아가서 그곳에서 사랑을 전하고 그들이 만나는 사람, 그리고 그들이 만나는 상황에서 사랑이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헌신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 그 삶을 살라고 예수님께서 이 고별 강화를 13장부터 17장까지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맺게끔 하기 위해서 헌신하는 삶, 그 일에는 비록 어려움과 미움이 따르겠지만 두려워하지 말 것은 오늘 읽은 요한복음 16장이 어디에 쌓여 있는지를 잘 봐야 됩니다. 16장, 그러니까 15장 마지막과 16장 초반, 그리고 17장의 시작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5장의 마지막과 16장의 시작은 성령께서 너희와 함께 하신다. 우리가 어떤 것을 기도해야 될지 모를 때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성령님이 너희와 함께 하신다. 성령이 너희와 함께 한다 라는 말로 시작되고, 그리고 마지막 17장은 어떤 내용이냐면요, 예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내가 이 땅에 와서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품은 제자들입니다. 그러니 나와 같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이 제자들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지켜주십시오 하는 내용이 17장에 있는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고난이 따르더라도 그 길을 따르겠다라는 것은 성령님의 보호하심과 아버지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감싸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그리스도의 길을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고별 강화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구해야 될 것, 우리가 구해야 되는 그리스도인의 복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허락된 복은요, 그리스도인의 복은 하나님을 믿으면 세상에서 아무 고통이 없고 구하는 뭐든지를 다 얻을 수 있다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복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참된 복은 우리가 주님의 기쁨을 위해 살아갈 때 비록 아픔과 고통이 우리에게 따를 수 있지만 어떤 상황에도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 있다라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결코 우리와 떠나지 않으신다라는 것이, 그 사실이 그리스도인의 복입니다. 주님의 기쁨을 위해 구하는 모든 것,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허락된 복입니다.
사랑하는 신암교회 교우 여러분, 여러분의 기쁨이 하나님의 기쁨과 관련되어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는 삶을 살 때 여러분이 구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시리라 제가 그렇게 축원합니다. 우리 한 발 더 나아가서 우리 신암교회의 기쁨은요, 우리의 기쁨 또한 하나님의 기쁨과 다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다른 것 구하지 않고 우리의 욕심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기쁨이 나의 기쁨과 연관되기를 바라며 주님께 구할 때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잠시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